Be advised, OpFor has located a bomb.
뭐 하나 컷?
나도 뭐 하나 컷?
외부 cam 외부엔 없네. 사이트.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For.
옥상에 하나. 뭐 하나 짤?
나이스.
오, no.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러면.
미라 골 있지 않아요? 이거 냉동고 올리면 개꿀 맛일 것 같아. 나이스. 미라짤, 미라짤.
Last 공사장, last 공사장, 공사장 외부.
올라오셨네요. 그냥 C4예요?
응.
여기 붙여주세요.
핑 찍어. 붙였어.
3번, 3번, 3번. 네. 여기, 플러스 인, 플러스 인, 플러스 인. 형, 터치면 안 되는데, 그거? 좀 기다리시지. 플러스 침대 뒤.
플로레스 짤 last 소마.
나이스. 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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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마스. 또 뒤 좀. 드로닝, 드로닝. 여기 들어, 여기 들어. 나이스.
나이스 준용.
구 챔피언 잡은 남자.
블리츠 죽였고 다칼 있어?
아, 블리츠 죽였어?
어.
오케이.
냉장고 계단 캠 보고 있어. 안 봐도 돼.
이거 회관 쪽인 것 같아.
좀 안 보임.
일단 1층에 있거든 자칼? 나 ping 찍은 거 보니까.
어. 종호 조심, 애들 온다.
하나 컷? 플로레스인 것 같아.
나이스.
사람 머리가 안 보여. 옷장 들어왔다. 옷장 들어온 거 컷.
나이스.
들어오는 거랑 저기 정문으로 들어오는 거 같이 다 봐줄게.
여기 방금 구독.
트위치 드론? 들어왔다.
Nice. 하나 더. 야, blue 하나 왔다.
Blue 부상.
Last 외부 하나. 와, 저게 안 죽어?
Op 4, last stop standing.
Nice. 어? 걔가 끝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야. 얘가 마지막이야. 저건 부상이었어.
그런?
일로 보면 들어오면 바로 죽죠.
Cam 깨졌다.
로비.
아, 플로레.
야야야. 뛴다. A 쪽으로 뛴다. A 계단.
그쪽에 근접알람 하나 노핑했거든? 근접알람 된다.
들어왔어요. 계단 내려왔어요.
아! 지랄. 벙커에 칼리랑 플로레스. 큰 계단, 큰 계단, 큰 계단, 큰 계단. 하나 내려갔어요, 큰 계단.
아, 씨발. 조피아 냉동고 계단 쪽 필.
카피탕 잘랐고 <clears throat> 플로레스까지 잘랐어.
벙커 in이다, 이거.
하고
잡았어.
이거 구름다리 그게 어디지? 아, 모르겠다. 그냥 지하에서 봐야겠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찍히는 게 없다 아직까지. 탐지에 의해 발견됐다고. 뭐 어쩔 거야 씨발.
Heartbeat sensor deployed.
뭐야?
기지, 기지. 이제 spawn 지역에, spawn 지역에.
아 진짜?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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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올라왔다. 왼쪽, 왼쪽, 왼쪽.
Op 4 eliminated.
그리고
Mission successful.
아, 뭐.
뭐냐, 이게 어떻게 쐈냐?
그러니까 뭐 저거 오버 아니야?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4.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드론인가? 뭐 두 개 먹었어요.
들리나?
아, 저기 있다.
나이스.
두 개
준영아 뭐야?
아니 퓨즈 있길래.
존나 맛있겠다. 존나 맛있겠다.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씨발, 내가 챙겨 이거? 아, 나이스.
드론이 하나도 없네.
아, 잠깐만 진짜.
컵칸짤, 컵칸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여기 하나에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10 seconds left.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설명?
이거 잡았어.
4 last operator standing.
나이스. 와, 이게 조피아 원풀?
4 eliminated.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거.
와.
오.
나이스잉 잉 기머리. 아코 있어요, 아코.
뭐 하나 컷, 뭐 하나 컷.
뭐야? 안돼.
You located a bomb.
에이!
나이스 나이스 김버크바.
뭐야? F 잡은 거예요? 뭐야?
아니,
어, 뭐야.
아니.
에콘 내가 잡았지. 기보에 둘.
로스트 2. 저거 술탄 좀 냠냠, 씨발, 저거. 아이고.
点内有两个，二楼两个。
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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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요.
어? 나가라고? 카베 동개, 카베 동개.
분수 쪽이었어.
카베 짤?
뭔가 노마이스 빡게임이네.
Bomb has been located.
어, 술탄, 술탄? 응.
워든 짤.
아, 엄마 전화 와가지고, 씨. 프로스트 국자리.
프로스트 기보, 프로스트 기보, 프로스트. 아, 국자, 국자. 피 별로 없을 거야.
저 쿠킹할게요.
프로스트 부상. 나이스.
아유, 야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아래 내려갈게, 원구야.
네, 전 2층에 버틸게요.
어.
아, 씨발.
아유,
프리파이어에 죽었네. 삐클이야, 삐클이야. 삐클이었어.
Op 4 is defusing a bomb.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One Op 4 remaining.
카피탕 짤. 라스트 서마 나이스.
나이스, 다 땄다, 다 땄다.
Defuser located.
좋았다, 원구야.
Disable it.
설치해. 아, 내가 해? 저도 저 대가리 깔려고, 씨발.
네.
Defuser has been destroyed.
레크임.
아, 씨발, 총알 존나 부족해. 아, 필. 레클로비, 레클로비, 레클로비.
와.
아이고.
나 쏜 거 같은데 씨발 존나 안 맞아.
오, 후탄. 응. 퓨즈 다운이다. Nice. Yellow ping, yellow ping 하나? 준영이 형 이거 화장실 나가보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Peeking now.
아이고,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에 사운드.
다 여기, 다 여기,
둘 다인, 둘 다인, 둘 다인, 둘 다인.
다 밟힌 쪽이.
Nice.
Last operator standing.
S 입구 쪽, 입구 쪽, S 입구 쪽. Prefire. 끌어봐요, 한번. 란타. Fake다. Nice!
오.
Nice.
이형 뭐야?
개똥 싸고 있네, 내가.
십자인데.
오.
Nice.
와, 몇 kill 하신 거예요, 이번 라운드?
4kill?
4kill? 와.
몰아먹네.